뭔 짓 할지 몰라. 뭔 짓 할지 모른다 했지 내가. 씨, 멍청아. 왕고수면 왔다. 이제 내가 교육받을 차례다. 이 물 구십구와 고인 구십구는 다르다는 걸 딱 여기서 나오게 돼 있지. 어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통하나 안 통하나? 맥시마다. 어우, 깜짝이야. 아, 저 <laughs> 가포 진짜 미친거 아니야? 와, 이 미친거 아니야? 골프 스윙 뭐야, 씨. 에이포투! 아, 안 하네. 아이, 잠깐만. 선생님! 죄송해요. 깜짝이야, 씨. 와! 짜! 아, 저 에이포투 진짜. 기본기에 가포가 달려가지고. 하이! <laughs> 어, 왜 한다? 왜 잡히지? 선생님? 일단 맞추지 안 되겠다. 데미지로 쫄리게 하자. 가까이 오면 죽는다는 걸 보여줘야 돼. 지레진 남자의 엄마! <laughs> 실화인가, 씨. 선생님? 살았다, 씨. 와, 뭐야. 아이고, 선생님? 아, 선생님? 왜 그러세요? 또 맞았죠? 붙으면 죽는다. 이렇게 알려줘야 돼.
맥시마가 강캐였구나.
<laughs> 맥시마 강캐예요. 걔 죽여야 돼. 남자의 엄마. 아까 맥시마 필살기 보면은 자꾸 제가 안영미가 생각나서 큰일 났어. 그래서 제가 안영미 빔이라고 명칭하였는데 <laughs> 자꾸 엉뚱한 생각이 들어서. 야, 씨. 와, 씨, 잡히네.
아이고, 시장. 그냥 계속 맞춰. 야, 조졌다, 씨. 와, 저게 맞네. 기가 없어서 불리한데, 이거? 큰일 났네. 오씨. 와, 이거 걸리네. 아니야. 오, 살았다, 씨. 일 대 영. 아시죠? 언제나 깔끔하고 시원하게 삼선인 거, 우리는. 아, 근데 저, 기본기. 아, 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laughs> 너무 좋아, 저거. 아.
교육을 거부하는 나.
아, 지금, 어, 발악 해보는 거지. 엄마, 저거 왜 맞아? 오! 아, 모기! 모기! 아, 모기, 모기! 개! 아, 못 잡았어, 씨! 와, 저기 점프 났네. 뭐야? 아, 저, 아이고, 씨. 오씨. 아, 언제 쏘는 거야? 아! 아! 방금 했는데! 아, 모기도 못 잡고 지, 졌네. 아씨. 괜찮아, 뒤에 있어. 오! 괜찮아. 와, 이걸 히트한다고? 와, 저거를? 갈 수가 없네, 씨. 와, 저거를? 와, 점프했어. 죽었죠? 맥시마 조졌네, 이거 어떡하냐, 씨. 안 돼. 어, 저 너무 좋아. 좋아요. 아직, 아직 몰라. 아무런 집다.
와, 씨. 와, 저거 썼네, 씨. 조졌다. 선생님? 잠깐만요! 어우, 씨. 와, 씨. 이거. 와, 씨. 와, 이거 안 돼! 조졌다! 어떡해! 아! 씨. 아, 눈뽕 오지게 맞았네, 씨. 눈뽕 오지게 맞았어. 응? 경력이 나보다 다섯 배! 저 점수에 나오잖아. 나보다 다섯 배, 경력이. 와! 저 갑부, 씨. 와, 저. 띠용. 와, 씨. 조졌다. 와, 그만해! 씨. 그만하란 말이야. 공격! 안 하네? 아, 이 쟁, 아, 씨! 아, 나 강손 누를 줄 알았는데 약손 눌렀네, 죄송. 고로로 맞대려 해봐? 아, 귀를 왜 쓰냐. 차라리 그냥 잡지. What? 어, 물이 안 좋아. 어, 오늘 물이 안 좋아, <laughs> 진짜. 뭐야? 야, <laughs> 이딩크 진짜 이럴 거야, 나한테? 아니야, 시청자야, 시청자. 어, 물이 안 좋아. 뭔가 이상해. 물이 좋지 않아. 오, 야, 저기 여기까지 나네. 와, 저기요? 선생님? 안 돼! 와, 저기.
와! 실화? 음, 실화인가? 끝나지 않았어. 와, 씨! 진짜로! 아! 극혐. 오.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기회 있어. 아직 기회는 있어. 아, 근데 바이스 기 너무 빨리 차는데. 아, 발차기 했잖아. 하하하하하하. 기회 있다 그랬지. 기회 있어. 기회 있다 그랬지. 좋았어. 분위기 좋아. 기회 있어. 과연 끝낼 것인가, 또 끌려갈 것인가. 응? 바이스가 뭘 못하게 내가 잘 한 거지. 하쿠와이 변이마로 간다. 변이마로 간다. 아, 교차하는데. 역시 아이템을 끼니까 그래도 성과가 나오는구만. 심슨. 백점프. 알고 있었는데! 아, 잠깐만. Come on. 아씨. 아, 뭐야? 아, 잠깐만. 어허. 일단 끝내. 좋아. 일단 좋아. 죽이고 보는 거야. 아, 심슨, 심슨큐.
와. 아, 저, 저거를 당하다니. 와. 오! 아이고, 씨. 아, 이러면 또 위험해지는데. 방금 역가도 완전 쩔었다. 뭔가 했는데. 뭐야. 와, 죽을 뻔. 어우, 씨! 아이고! 아, 죽었네. 아싸. 자, 자, 뭔 짓 할지 몰라. 뭔 짓 할지 모른다 했지, 내가, 씨, 멍청아! 내가 뭔 짓 할지 모른다 했잖아. 아, 저걸 이어버리네. 저걸 잡는 거? 저거를? 죽어! <laughs> 제발! 제발 좀 죽어! 제발 죽으라고! 그, 짧게 가지고 명출 이렇게 길어서야, 원. 아, K야. 망했다. 아, 뭐야! 아싸. 일단 죽여. 안 돼! 빨리 죽여야 돼. 아싸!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나의 승리군. <laughs> 오늘은 나의 승리군. 감사합니다. 역시 장비의 힘, 여러분들 느끼셨습니까? 이 골무의 힘. 아, 또 이거 찢어졌어, 찢어졌어, 이거. 이것이 바로 골무의 힘이니라. 게이밍 조용. <laughs> 게이밍 컨트롤러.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없애버릴 거야. 안 돼. 사전에 차단한다.